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셀바스 가족분들 그리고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급등 나와줬는데 제가 예상했던 대로 이 자리 정확하게 기준선 잡아드렸고 지켜주니까 급등 나와버렸죠. 대박 나와버렸고, 자, 이 셀바스 같은 경우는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상징적인 종목이에요. 상징적인 종목. 왜냐? 제가 십이월 이십이일 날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처음으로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도 눌림목 자리 나올 때마다 추천해드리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늦게 보시는 분들도 수익 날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십이월 이십이일이면 바로 이날이에요. 완전히 저점 자리, 역사적인 저점 자리에서 제가 셀바스를 여러분들에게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을 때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셀바스 가족분들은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마다 불안한 마음 들 때마다 제가 절대 겁내지 마라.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 고점 신호 올 때마다 눌림목 자리 올 때마다 겁내지 마라. 눌림목 자리 기준선 잡아주면 다시 한번 올라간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제가 어제 영상 셀바스AI 뭐라고 했죠? 삼만 원까지 급등 나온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코난테크놀로지 넘어섭니다. 조정이 나왔는데도 제가 정확하게 기준선 잡아주면 어떤다? 삼만 원까지 급등 나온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틀 전에도 놀라운 소식 터졌다. 이 자리 지키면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때 셀바스가 급락이 나왔는데 제가 이 자리만 지켜주면 다시 한번 급등 나온다. 설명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렸던 자리가 어디예요, 여러분들? 이 장대 long body 양봉의 절반 자리, 바로 이 자리, 이 자리와 그리고 기존의 전고점 자리였던 이 꼬리 자리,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 자리와 이 자리를 두 개만 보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자리 지켜주면 무조건 장대 long body 양봉 쏘아 올린다. 급등 나오면서 신고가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이런 모습이 나와버렸다. 자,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는 제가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GPT 검색해보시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가장 최초로 셀바스를 강력하게 추천드렸고요. 무조건 이 종목 폭등 나오니까 보이세요, 여러분들? 열일곱 배 이 정도로 제가 과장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그만큼 시장에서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을 넘어서 세계 일 위 등극한다. GPT 그대로 돼버렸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십이월 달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구글 바드가 지금 나왔어요. 근데 지금 바드보다 지피티가 더 인기를 끌고 있죠. 제가 예상한 대로 트렌드를 읽은 대로 그대로 가버렸다고요. 이게 언제다? 이거 눌러서 딱 보시면 언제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이일. 십이월 이십이일 날 제가 에이아이 GPT 대장주 구글 넘어선다. 급등주를 알려주겠다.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종목이 뭐다? 자, 보이세요? 십이월 이십이일에 셀바스, 코난테크놀로지, 마인즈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를 바로 이 자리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때 자리가 언제냐면 육천오백 원 부근에서 박스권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을 때, 이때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다. 지금 얼마요? 이만 원 쪽 신고가 돌파 나왔죠. 자, 그래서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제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셀바스 가족분들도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어디까지 이 주식이 올라갈지, 그리고 새로운 엄청난 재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셀바스가 오른 이유도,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유도 이 재료 때문이다. 이 재료가 삼월 달에 터질 건데 그때까지 기대감을 다시 한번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제 영상 보시고 셀바스 지금 들고 있다, 나는 지금 수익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간단하게 수익 중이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만 좀 남겨주세요. 왜냐면 저도 이걸 보고 더 힘내서 여러분들에게 셀바스 대응해드리고 또 새로운 종목들도 찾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보시기 전에 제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입장을 하시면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양질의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시면 주식시장에서 나오는 새로운 이슈들, 그리고 새로운 재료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알아보실 수가 있고요. 신속하게 제가 정확한 정보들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팩트체크된 내용들만 보실 수가 있다. 보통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뉴스에서 이런 정보들을 접하시는데, 이런 유튜브나 뉴스 같은 경우는 팩트체크 없이, 그죠? 신뢰도 없는 내용들이 올라오기도 하기 때문에 부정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을 없애고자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받으신다면 확실히 여러분들 투자에 대한 어떤 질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제가 로봇 기업이나 에이아이 기업들, 이차전지, 배터리 기업들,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핵심 종목들을 제가 다루면서 시장에서 이슈받는 종목들을 이렇게 차트까지 올려드리면서 정확한 맥점 브리핑해드리고요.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로봇이나 에이아이, 이차전지 관련 기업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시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급등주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십이월 달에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전부 다 문자로 대응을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문자로 일일이 답변하고 그러다 보니까 누락도 좀 발생되고 제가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이백 명이 넘어가는데 이분들은 하나하나 문자로 답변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완전히 접어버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전부 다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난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벌써 이천칠백 명이 입장해 계세요. 보시면 김재성의 주식투자소통방 구독자 이천칠백 명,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점 칠 케이면은 이천칠백 명입니다. 많은 분들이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받고 계시고요. 제가 한 이틀 전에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 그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를 추천드렸었는데 여기서 추천드린 에이디칩스 이런 종목들 수요일과 목요일 이틀 동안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는 주식에 대한 정보들도 알려드리고 있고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도 제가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십이월 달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어떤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문자로 다 이렇게 일일이 알려드렸는데 확대해서 보시면 십이월 이십이일 날 제가 신의 주식 채널에도 영상 올려드리고 있지만 주식에너지 개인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급등주를 추천하겠다. 에이아이 대장주 탑쓰리 종목 구글 넘어서 세계 일 위를 될 거다. 주식 폭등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십이월 이십이일 날 어떤 종목 알려드렸냐? 위에 올려보시면 셀바스AI, 코난테크놀로지, 마인즈랩 이런 종목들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방송이 거의 없었어요. 그 얘기가 뭐예요? 이런 종목들 십이월 달에 바닥을 기고 있었기 때문에 저점에서 제가 완전히 역사적인 저점에서 최초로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께 이때 당시에는 일일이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를 문자로 답장을 드렸고요. 셀바스 육천사백 원 잡아드렸고 코난테크놀로지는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아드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완전히 대박 나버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코난테크놀로지 십이월 이십삼일 날 제가 문자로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아드리면서 십이만 삼천팔백 원까지 어떻게 했다? 로켓 그냥 쏘아 올렸다는 겁니다. 대박 나버렸죠? 네 배가 올랐어요. 자, 셀바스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이십삼일 날 문자로 매수가 육천사백 원 드리면서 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얼마? 백사십칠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이월 달에 더 올라가면서 백구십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십이월 달과 일월 달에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 로봇 기업들 알려드리면서 대박이 나버렸는데 삼월 달에 급등 나올 종목들을 제가 준비해놨어요. 이 종목들도 삼백 퍼센트 이상, 사월 달까지 본다면 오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준비해놨는데, 자, 보시면 총 세 종목이에요. 세 종목이고 이 차트가 일주일 전에 캡처를 한 건데 지금은 주가 이렇게 밀렸습니다. 그래서 밀리게 되면 더 좋아요. 눌림목 자리 오면 우리가 매수할 거고 세력들이 강력하게 돈의 힘을 실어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어떻게 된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드시 급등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정도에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자, 이 기업들은 지금 에이아이에서 좀 더 파생된 기업으로 에이아이 최근에 반도체 기업들 많이 올랐죠. 이런 것처럼 에이아이의 후속주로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다. 대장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기존에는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다 대응을 도와드렸지만 지금부터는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급등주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급등 나올 종목까지 이렇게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답장 문자 받으시면 초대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양질의 정보들을 받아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에게 매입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십이월 이십삼일날 육천사백 원 드렸죠. 근데 저도 셀바스 에이아이를 육천 원에 들어갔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추천할 때 그냥 마구잡이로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분석을 통해서 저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요새 실전 투자, 실계좌를 공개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왜 없겠어요, 여러분들? 많은 주식 유튜버들이 있지만 실계좌를 공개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자신이 없어서 실계좌를 공개를 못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자리 오죠, 여러분들. 앞자리가 오면 키움증권에서 실계좌예요. 실계좌를 전부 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다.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를 제가 육천 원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수익률 백이십이 퍼센트. 물론 제가 팔고 나서 더 올라갔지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드리는 방송을 하고 있다. 제 영상만 믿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보시면 셀바스 에이아이가 왜 지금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냐, 다시 한번 왜 올라가고 있냐. 자, 오늘 재료가 하나 나왔어요. 어떤 재료냐? 자, 삼월 달에 지피티 포가 출시할 예정인데 인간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다. 난리가 나버렸죠. 자, 삼월 달에 이제 출시 예정인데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지피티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챗 GPT, 그렇죠? 챗봇. 얘가 사실상 이 에이아이 시장의 전쟁을 시작했어요. 트리거가 됐다고, 트리거. 트리거가 돼서 이 주가가 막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대기업들이 이 에이아이 전쟁에 참전하게 만드는 시발점이 얘가 돼버렸다. 오픈 에이아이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얘네가 기존의 챗 지피티는 데모 버전으로서 채팅, 저 키보드로 우리가 입력해서 채팅하는 어떤 버전으로 제공이 됐었는데 지피티 포가 이제 삼월 달에 출시할 건데 얘는 뭐다? 음성인식. 음성인식 방법으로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에이아이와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인간과 소통할 수 있다. 자연스럽게. 진짜 인간처럼, 인간처럼 대하듯이 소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무섭냐면 지금 우리가 대화하고 있는 이 상대가 사람인지, 보세요 여러분들, 사람인지 기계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정도로 수준이 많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울 수 있겠지만 그만큼 기술력이 다시 한번 올라온다는 거는 이 에이아이 시장 전체에 충격을 줄 거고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 올리는 트리거가 될 거다. 두 번째 트리거. 아시겠죠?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이 에이아이 기술력이 더 좋게 나와줘야 돼요. 더 좋게 나와주면 시장에서 더 들썩들썩거릴 거다. 뭐냐? 대기업들이, 이런 작은 기업들이 오픈 에이아이에서 만든 기술력이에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대기업에 비해서 구글에 비해서 작은 기업이 구글보다 더 좋은 인공지능을 만들어냈다? 이거는 사실상 이 오픈 에이아이의 구글 개발자들이 있긴 해요. 구글 개발자들이 퇴사를 하고 여기 가서 만든 거예요. 하지만 구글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 있죠. 그러면 대기업들이 엄청나게 투자를 할 거예요. 그랬을 때 밑에 있는 피라미드처럼 짜여져 있는 이런 중소기업들이 에이아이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셀바스 같은 종목들. 특히나 이 셀바스가 국내에서 왜 이 지피티 포 기사가 나오자마자 급등이 나왔냐? 이 셀바스는 음성인식 에이아이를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매출을 내고 있는 기업이에요. 뭐 다른 기업들도 뭐 음성인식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지만 셀바스는 이걸로 돈을 벌고 있다고요. 매출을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흑자로 유일하게 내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음성인식 기술이 지금 탑에 가깝기 때문에 셀바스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피티 포의 핵심 기술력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아이언맨에서 여러분들 영화에서 토니 스타크가 인공지능 비서 자비스 아시죠, 여러분들? 어벤져스나 아이언맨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비스랑 계속 말을 주고받죠. 이런 것들도 이제 인공지능 서비스인데 이런 것처럼 인공지능과 대화가 가능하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가 실질적으로 이 음성 인식으로 실적을 내고 있냐? 자, 매출을 작년만 해도 오백삼억 원, 이천이십이 년도에. 자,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이 더 오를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역대 최대 실적 기록했고, 그리고 연결 매출이 지금 오백삼억 원에 영업이익이 오십억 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음성인식과 에이아이 헬스케어 분야에서 매출을 각각 사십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 대박이 나버렸다는 거예요. 대박이. 실질적으로 이런 기술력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매출까지 엄청나게 내고 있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기업들 많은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거품 낀 거 아니냐. 그죠? 그리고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올랐다. 이미 일주일, 이주일 전부터 얘기를 했어요. 기관 투자자들은. 근데 어떻게 했어요? 에이아이 기업들이 계속 올라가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지금 산업은 valuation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기업에 대한 value를 평가한다면 아직 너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그죠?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 에이아이 산업을 이해를 한다면 많이 오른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자, 이 오픈 에이아이가 이 에이아이 시장의 트리거가 돼서 에이아이 시장에 엄청난 어떤 지각 변동을 일으켰어요. 거기서 지금 움직이기 시작한 게 바로 이 대기업들이에요. 왜 움직였냐? 자, 이 구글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와 삼성이, 그리고 카카오, 또 뭐 있어요? 아마존, 이런 대형 빅테크 공룡 기업들이 뭐라고 있어요? 오픈 에이아이가 먼저 선수를 치고 들어가니까 얘네들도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예요. 왜냐? 이 에이아이 시장은 여러분들 블루오션입니다. 블루오션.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시장을 지금 점유하고 있는 기업이 딱히 없다. 에이아이 시장은 앞으로 발전이 있을 거고 이 시장이 굉장히 막대하게 커질 거고 굉장히 주목을 받아야 되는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블루오션이라고요. 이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단계. 그러면 지금 대기업들이 트리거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뒤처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른 기업들이 지금 치고 나가면서 이 블루오션을 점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빅테크 기업들 입장에서는 빠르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에이아이 시장에다 들어와야겠죠. 자기 제품들을 심어놔야겠죠. 그래서 지금 삼성과 네이버가 동맹을 맺겠다. 에이아이 세계대전 참전해서 속도를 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뭐 카카오라든지 엘지전자 뭐 이런 기업들, 대기업들, 뭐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이 전부 다 이 에이아이 쪽에다가 엄청난 투자를 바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고삐를 쥐어잡고 아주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에이아이 시장이 끝났을까요? 이 산업의 트렌드가 굉장히 장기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아시겠죠? 자, 그 증거물이 뭐냐? 구글의 씨이오가 직원들한테 바드에다가 네 시간 할애해라 이렇게 독려했다는 거예요. 바드가 뭐예요, 여러분들? 구글의 새 인공지능 제품이에요. 그래서 크롬이라든지 이런 인터넷 브라우저에 탑재할 수 있는 검색형 인공지능 에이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얘가 처음에 창피를 당했어요. 얼마 전에 시연을 했었는데 이거 뭐야? 챗지피티랑 비교했을 때 너무 떨어지는데 오답률이 큰데 이렇게 창피를 당했다가 지금 구글의 씨이오가 여기서 창피를 당하고 나서 직원들한테 바드에다가 두 시간에서 네 시간 할애해라. 인공지능에다가 전부 다 투입하라는 거예요. 독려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런 대기업들이 에이아이 쪽에다가 이 고삐를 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많은 뭐 기관 투자자들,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에이아이 거품 너무 꼈다 이렇게 말하더라도 종목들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끝날만 하면 재료가 나온다 했죠. 재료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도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삼월 달에 제가 엄청난 재료가 있다 했죠. 바로 지피티 포. 이거는 음성인식 기반의 챗봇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음성인식 관련된 에이아이 기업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 대표의 중심에는 셀바스가 있다. 아시죠? 자, 그래서 셀바스 보시면 신고가를 오늘 이만 원 돌파가 나왔어요. 돌파 나왔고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더라도 어디서 봐야 되냐? 그 전에 신고가 자리였던 고점 자리, 그리고 이 꼬리를 제거하고 고점 자리 바디만 했을 때, 그리고 오늘 양봉의 저점 자리. 자, 이 세 개의 자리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자리까지는 웬만하면 버텨줘야 다시 한번 신고가를 빠르게 돌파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고, 제가 봤을 땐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죠? 새로운 재료가 등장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재료가 삼월 달까지 기대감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버텨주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많다. 여기서 밀릴 수 있는 가능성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올라갈 가능성은 몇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본다면 이 자리 버텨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함부로 매도하신 게 아니라 기준선을 잘 보고 대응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수익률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셀바스 기준선 다 잡아드렸고 재료에 대해서도 공개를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셀바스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렇게 말씀해드렸고 계속 끌고 오고 있는데, 끌고 오는데 제가 힘이 됐던 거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을 내신 게 저한테는 힘이 굉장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수익을 내셨다면 영상 댓글에다가 수익이라고만, 수익이라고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도 이걸 보고 힘이 나서 더 좋은 재료들, 더 좋은 분석들, 그리고 셀바스의 후속주로 우리가 추천할 만한 종목까지 제가 들고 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텔레그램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셀바스AI, 에이아이 관련 기업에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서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시면 에이아이 후속주에 대한 정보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셀바스 같은 주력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에 무료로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셀바스 가족분들 전부 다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초대 링크 문자로 답장 드릴 거예요. 초대 링크 받으셔서 입장하신 다음에 셀바스 대응 받으시고 후속주 정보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김재성 대표의 주식 아카데미 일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삼월 십오일까지고요. 참가비는 별도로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이 아카데미가 뭐냐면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영상과 교육 자료를 무료로 제공할 거고요. 제가 십삼 년 동안 갈고 닦았던 이 노하우와 성공 투자 비법의 모든 것들을 녹여서 매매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전 투자를 저한테 배우면서 그대로 따라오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카데미 일 기 교육생들에게는 실전 투자 목표치로 열 배 수익을 목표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좌에 저한테 돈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무료예요. 저는 여러분들 계좌에 백만 원이 있으면 천만 원 만들고 천만 원 있으면 일억 원을 만들 수 있는 투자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알려드리냐? 제가 일 주차에서는 시장 트렌드를 분석하는 방법, 급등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종목을 찾으면 삼월달과 사월달에 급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정을 할 거예요. 근데 이미 이 종목들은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삼월달과 사월달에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제가 총 세 종목을 준비해놨고요. 세력들의 매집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지금 조정자리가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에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이 끝나면 제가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처음에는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정확한 매수가와 정확한 매도가를 담아서 이 시나리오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아, 김재성 대표가 이런 식으로 매매 시나리오 만드는구나, 이걸 느끼시면서 여러분들의 실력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결국에 실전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열 배의 수익을 달성해 볼 수 있는 이런 실전 투자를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김재성 대표 주식 아카데미 일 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을 왜 할 수 있냐? 저는 대한민국에서 트렌드 세터 분석 부분에 국내 일 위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식 트렌드 세터로 활동했던 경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트렌드 세터라는 거는 각 분야마다 뭐 부동산이면 부동산, 주식이면 주식, 패션이면 패션, 이런 쪽에서의 트렌드를 분석하는 그런 전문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가로서 활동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미래컴퍼니와 주식에너지의 공동대표를 역임하고 있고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진짜 투자 전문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아카데미 일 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무료로 일 기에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도 모두 무료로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열 배의 수익을 달성으로 목표로 해서 제가 일 기 삼월 십오일부터 진행할 거예요. 참여 방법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핸드폰 번호. 핸드폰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먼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입장하신 이후에 저절로 일 기에 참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